다니엘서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할 것이니이다 하니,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으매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 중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성도의 믿음의 여정에는 위기가 닥쳐오죠. 아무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아무 문제 없이 그냥 뭐 무조건 평탄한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고 세상이 환호하거나 박수 치고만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반대하거나 또 공격할 때가 많습니다. 이제 오히려 그런 상황이 우리, 우리를 믿음의 사람 되게 하는 상황입니다. 또 믿음의 능력과 역사하심을 또 경험하게 하는 그런 어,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의 바람은 늘 그냥 좋고 편한 그런 상황만 있으면 좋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늘 좋고 편한 상황만 있지는 않습니다. 예, 뭐 비웃음도 당하고 또 모함도 당하고 공격도 받고 또 그런 이 여정을 걷게 되는 것이 우리의 걸음입니다. 예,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문제 없이 사는 그것이 어떤 때는요, 세상과 타협하고 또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면 표면적으로 문제 없는 길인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표면적으로 문제 없어 보이지만 영적으로는 심각한 문제가 생기죠. 오히려 그 부딪힘과 또 어려움이 있지만요, 믿음을 지키고 굳게 나가는 것이 하나님 앞에 살 길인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알다시피 다니엘이 예, 기도 금지법, 앞으로 삼십 일 동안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어느 사람에게나 기도하면 사자굴에 집어넣는다 하는 기도 금지법에도 불구하고 그가 계속 기도하다가 오늘 말씀 보면 결국 사자굴에 던져지죠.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일생일대의 위기가 닥쳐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시간이 없었으면 그냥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어떤 능력과 어떤 사랑으로 주의 백성들을 붙드시는지 나타나지 않은 채로 그냥 다니엘은 어쩌면 그 순간 한 달 그냥 지나갔으면 아 그냥 겨우 이 시간을 넘어갔다 이루고 지나갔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시간을, 이 다니엘이 믿음으로 결단한 시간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나타내게 하셨습니다.
어쩌면 사실은 다니엘은요, 여기 오늘 결론은 사자굴에서 구원받 건져냄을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살아 그 사자 입을 봉하셔서 어, 건져냅니다. 다니엘에게 있어서는 사실은 거기서 사나 죽으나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어요. 이미 다니엘의 믿음은 너무나 확실합니다. 다니엘의 믿음, 뭐 그 전에 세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지만 다니엘의 믿음은요, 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우리를 여기서 건져내시리이다. 그러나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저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다니엘은 아, 우리는 나는 그래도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이 다니엘이든 친구들이든 이들에게 있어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 건져내시든 안 건져내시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확실하고 거기서 안 건져내셨다고 하나님 어찌 이럴 수 있어요? 이럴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미 그 단계를 넘어갔어요. 이들은 이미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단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지금은 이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건져내시는 게 아니고요. 지금은 왕을 위해서 건져내시는 시간이죠. 왕을 위해서. 예. 다니엘 자신은 거기서 건져내도 감사, 또 안 건져내셔서 천국 가도 감사, 이런 단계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요, 여기 보면 왕이 다니엘을 자기가 그 변개하지 못하는, 예? 바꿀 수 없는 그 법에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자기도 어쩌지 못해서 십팔 절 보니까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예. 뭐 식음을 전폐하고 잠도 안 자고 지금 애타는 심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새벽에 일찍이 급히 사자굴로 가서 거기서 이렇게 다니엘을 찾죠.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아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왕이 다니엘을 부르는 이, 이 호칭이 그냥 내가 사랑하는 다니엘아, 내가 아끼는 다니엘아 이러지 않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그러면서 왕의 마음 가운데 다니엘은 누굽니까? 그냥 자기의, 자기가 세운 총리 다니엘, 뭐 그 총리 중에도 뛰어난 다니엘 이런 정도가 아니고 다니엘을 생각할 때 이 사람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를 만큼 다니엘과 더불어 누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나는 거죠. 이 사람은 나의 종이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종이다 하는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너를 능히 구원하셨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누구에게 필요하냐면요, 왕에게 필요하죠. 왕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왕을 위해서 어쩌면 하나님은요, 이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것 같아요. 다니엘이 그 순간 왕에게 아뢰입니다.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 하옵소서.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나, 우리 같이, 같이 읽지요. 시작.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아멘. 예, 여기 왕이여 나의 하나님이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무죄하고 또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았기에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습니다. 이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왕이 기뻐서 다니엘을 끌어올리고 보니까 하나도 상한 데가 없는데 이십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는 그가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니엘이 구원받, 건짐받은 사자굴에서 상 다치지 않고 죽지 않고 살아나온 이유가 뭐라고요? 다니엘의 믿음이었다고 분명히 말하는 거예요. 예. 우연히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사자들이 배가 불러서 안 잡아먹은 것도 아니고, 예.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다니엘을 건지셨고 또 그 믿음을 통해 왕의 마음이 달라지죠. 예, 거기 뭐 모함했던 사람을 집어넣어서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뭐 이, 이런 차원을 넘어서서 왕이 볼 때 여기 보니까 다리오 왕이 또 조서를 내리죠. 우리 앞에서도 바벨론 왕이 그가 하나님을 경험하면 조서를 내립니다. 근데 그 과정 과정들이 그의 믿음이 믿음이 심겨지고 믿음이 새로워지는 과정이었죠. 오늘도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리죠. 원하건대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면서 그 나라에 속한 자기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육 절부터 시작. 이제 내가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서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지금 이 다니엘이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난 이 일을 통해 왕이 조서를 뭐라고 해요? 다 다니엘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라. 모든 백성들에게. 왜요? 그 하나님이 누구시기에? 다니엘의 하나님이 누구시기에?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히 변치 않으실 분.
그리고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권세, 영원함과 무궁함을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왕에게 있어서요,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새겨지는 그 계기가 되도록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그래서 다니엘의 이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요, 왕이 은혜를 받고요, 왕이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다니엘은, 다니엘 자신은 뭐 거기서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살아계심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다는 거 변치 않습니다. 그는 이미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다 보았고 경험한 사람입니다. 근데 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요, 이 일을 하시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요, 우리의 믿음, 성도들의 믿음의 결단과 믿음의 여정을 통해 물론 그 과정이 어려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위기에 처하고 사자굴에 던져진 것 같은 그런 절박한 순간을 지나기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냅니다. 예. 근데 우리 이렇게 또 반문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안 건져내실 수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안 건져내실 수도 있어요. 안 건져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안 건져내신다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부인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요, 안 건져내시는 일을 통해서도 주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예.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기독교 역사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 때문에 믿음을 지키다가 고난을 받고 순교를 당하기도 하죠. 아니, 복음 전하다가 순교당하면 그거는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싶지만요. 그러나 그렇게 고난당하고 순교당하는 그 일을 통해서 오히려 더 복음이 증거되고, 오히려 사람들 가운데 아, 아, 하나님의 살아계시구나. 어떤 사람은 순교를 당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초대교회 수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그들은 그 콜로세움 이 경기장에서 이 맹수들과 싸우다가 찢겨 죽기도 하고, 거기서 화형당해서 죽기도 하고, 수많은 죽음이 그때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죽음을 통해 그때 있었던 간수들이 또 다른 사람, 주변의 사람들이 보면, 아, 저런 과정에서도 믿음을 지키는 걸 보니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구나. 오히려 그들을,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증거하시고, 그걸 통해서 복음이 사람들에게 또 심령들에게 뿌리 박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시죠.
오늘은 살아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 살아계심을 증거하시지만요, 때로는요, 이 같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길은 뭐예요? 이러나 저러나 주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결단하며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주님 은혜 바라보고 사모하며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 다리오 왕이 하나님을 확실하게 만났고요. 또 그 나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선포되었습니다. 예. 여전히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이 민족의 멸망 가운데 고통을 받고 절망하는 상황이지만 이 공문이, 이 조서가 전 나라에 퍼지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구나. 이스라엘 백성은 이스라엘 백성들대로 이것을 다시 마음에 새기는 것이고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다니엘 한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다니엘 한 사람이 그 순간 그냥 타협하고 주저앉고 그냥 아, 나는 한 달 있다 기도하자 이랬으면요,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자기 목숨 걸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주의 능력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렇다고 믿음은 그냥 무모한 도전이 아닙니다. 아무 때나 그냥 막 무조건 무조건 들이대고 갔다가 싸우라는 그런 뜻 아닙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해요. 지혜가 필요해요. 이 순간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롭게 선택하고 또 믿음으로 결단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보면서 우리는 한 걸음씩 믿음의 걸음 걸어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일을 통해 다니엘은 여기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예. 다니엘이 이 다니, 다리오 왕 그리고 고레스 왕 이 시대에 형통했다고요. 이것은 아, 형통하기 위해서 믿어야 돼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이것은 보너스로 주시는 겁니다. 보너스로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이 이미 뭐 연로한 나이고 이 상황 가운데 그가 세상의 영화를 누리면 얼마나 더 누리겠습니까? 이건 보너스죠. 그의 인생을 통해 계속 형통을 누리게 하심으로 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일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주고요. 아, 형통하기 위해서 내가 믿음 믿어야지 이 차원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가면요, 보너스로 하나님이 형통케 하시고 또 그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계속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하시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계속 이루십니다. 오늘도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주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주님 온전히 바라보시고 또 결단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또 믿음의 결단을 하며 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역사를 내 마음 가운데 새기고 한 걸음씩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난 두 주간의 기도의 시간이 이제 지나고 또 일상 가운데 나아갑니다.
그냥 주야로 기도할 때는요, 그 흐름에 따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다시 일상에서는요, 이제는 또 내 안에 씨름이 계속 있습니다. 또 버거움도 부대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또 그냥 다시 옛날로 돌아가지 마시고 다시금 믿음의 결단하고 또 한 걸음씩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계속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전과 달라진 우리, 아, 내가 이제 달라졌구나. 믿음이 더 자라나고 있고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되는구나. 또 경험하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주 앞에 사모함으로 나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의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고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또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주의 나라가 임하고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시고 또 이 나라 이 민족 이 땅의 교회들 위해 기도하시고 또 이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는 이, 이 백성들 또 이 시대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뭐 점점 뭐 우리나라도 지금 심각하지만 뭐 미국은 하루에 이십만 명이 넘어갔다고 그러고요. 또 유럽은 뭐 조금 봉쇄를 풀었더니 오히려 막 시위가 일어나가지고 또 사회적으로 혼란스러운 부분도 있고 뭐 전 세계가 난립니다. 근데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어떻게 보내야 되고 왜 이 일이 있는가요? 계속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고 이 가운데 또 중보하고 또 결단하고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절망하고 흔들릴 때에 믿음의 사람들은요, 계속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계속 믿음으로 간구하시고요. 또 우리 교회, 가정, 자녀들 위해 계속 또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붙잡아 주시기를. 그래서 우리 아직 단계가 일단은 현 단계로 유지돼서 우리 지금 모이는 것 같이 모일 수 있을 것 같고 또 다음 주에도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 예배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런 과정들 하나하나 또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또 하나님 은혜 주시고 역사하시기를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나아가시고요. 또 뭐 예배당에서 또 오늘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속 믿음으로 계속 나가십시오. 오늘 보니까 인터넷 상황이 별로 안 좋았나 봐요. 버퍼링이 심해서 좀 우리 가정에서 듣는 분들은 어려우셨던 것 같은데 다시 수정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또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된다 하셨는데 오늘도 우리의 믿음 굳게 지키고 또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가는 주의 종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게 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하며 또 주를 기쁘시게 하는 주의 백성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의탁하옵고 이제 십일월 마지막 날 오늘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시간들을 주 앞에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함께 하시며 기름 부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